안녕하세요. 후곡 대치명인에서 고양예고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안은수 영어 강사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이 학기 기말고사 고등학교 아, 고양예고 일 학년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 범위는 이전 시험들과 동일하게 단어에서 네 개 유닛이 나왔고요. 교과서 두 과, 모의고사, 요번 해 시월에 푼 모의고사 열 지문이 출제가 되었습니다. 이제 문제 구성을 보면요. 스물여덟 문항 중에 단어가 다섯 개, 그리고 모의고사가 열한 개, 교과서에서 열 개, 그리고 어법에서 한 개 지문이 출제되었습니다. 난이도는 지난 중간고사 대비 조금 어려워졌어요. 그래서 중에서 중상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그 특징이 시험 범위 난이도 자체가, 시험 범위 자체가 조금 어려웠습니다. 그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었는데 그 열 지문 자체가, 어, 지난 시험보다 조금 난해하고, 어, 이해하기 어려운 문항이 선정이 되어서 시험 범위가 좀 어려웠고요. 그리고 유형, 출제 유형도 이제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어법 어휘에서 일곱 문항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조금 작정하고 조금 어렵게 내야겠다 할 때 이렇게 내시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, 어, 시험 범위가 또 그리고 유형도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수도 있다. 이렇게 특징이 있고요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시험보다 조금 어려워졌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상당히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. 이제 백 점은 두 명 정도 예상이 되고요. 구십, 구십 점대도 네 명, 팔십 점대도 다수, 다수 아이들이 나왔고요. 어, 그 중에 가장 기뻤던 거는 이제 십 점, 그리고 이십 점 가까이 되는 점수가 상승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문제가 어려워도 이제 정해진 거를 꾸준히 열심히 한 친구들이 나오는, 어, 친구들이 좋은 결과가 나와서 굉장히 기뻤고요. 이제 학년을 마무리하고 방학 때 이 학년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고등학교, 아, 고양예고 친구들이 조금 이 학년 올라가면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학교 시험이. 그래서 그거를 또 대비를 같이 해주셔야 하잖아요. 그래서 방학 때 가장 꼭 필요하게 준비, 아, 꼭 필요한 것을 말씀을 드리면 무조건 어휘예요. 그래서 기출 어휘를 많이 외우도록 저도 이제 방학 때 커리큘럼을 짜서, 어, 숙제가 나갈 거고요. 그리고 문법을, 문법이 중요한데 내신에서는 아까 봐, 보셨듯이 이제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어법 문항을 많이 내거든요. 그래서 이 학년 때도 그럴 거기 때문에 고이, 고삼까지를 대비하는 이제 문법을 확실히 알게끔 하는 그게 필요하고요. 그리고 모의고사는 이제 학기 중에는 많이 풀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방학 때 집중적으로 좀 풀어야 하고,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 유형에 어떻게 접근을 해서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를 이제 독해를 전반적으로 다 요 세 가지를 공부가 되어 있어야 고등학교 이 학, 아, 이 학년 올라가서 내신도 그렇고 수능도 그렇고 같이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이제 기출이랑 방학 때 커리큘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다음에도 이제 좋은 성적을 아이들과 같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